뭘 보냐면요. 조동사의 과거에 대해서 보려고 그래요. 조동사 플러스 have 피피라고 하는 애들 볼 건데요. 자, 조동사 플러스 have 피피 하면 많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플러스 하나 넣어둘게요. 자, 그럼 조동사 플러스 have 피피는 뭐냐? 이건 먼저 추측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돼요. 자, 추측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자, might 일지도 몰라. 아, 일지도 몰라. 자, may 일지도 몰라. should 일 거야. 그 다음에 must 틀림없어. can't나 couldn't를 쓰긴 해요. 보통 여기선 couldn't 쓸 것 같으니까 couldn't를 쓰죠. 아니, couldn't 뺄까요? 음, 이건 뺄게요. 자, 원래 조동사 플러스 have 피피를 하면은 어떤 의미가 되냐? 복사해서 다 붙여넣기 하면은 이거는 조동사의 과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별거 없이 그냥 과거. 그러면은 might have 피피는 뭐예요? 일지도 몰랐어 라고 보시면 돼요. may는 뭐 일지도 몰랐어, 일지도 몰, 몰랐어 이런 거고, should는 이었을 거야 이렇게 쓰는 거예요. must는 틀림없었어 라고 조동사의 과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과거 시제를 보는 거죠. 자, 근데 이거는 이제 보통 조동사 플러스 have 피피는 이렇게 추측에 들어가는데 몇 개 안 들어가는 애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should예요. should는 다른 애들하고 다르게 행위 쪽으로도 들어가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했었어야 했는데 얘는 행위 쪽에 들어간 should일 때 이제 하는 게 좋다라는 의미로 쓰이죠. 근데 그 행동을 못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는 게 좋았었을 텐데 하다 보니까 했었어야 했는데라고 많이들 외우는 거죠. 이런 의미를 쓰는 게 should have 피피고요. 그 다음에 조동사의 가정에 들어가는 애들이 있어요. 바로 could have 피피와 아까 그래서 뺐죠. 헷갈리실까봐. could have 피피와 이제 would have 피피가 있어요. 자, could는 할 수, could 뜻은 할 수도 있었다라고 할 수 있어요. 원래 가정이니까. 근데 could have 피피는 할 수도 있었다, 할 수도 있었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내가 할 수도 있었어 이런 의미. 할 수도 있었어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would는 뭐예요? 아, 이거 좀 먼저 적고요. 할 수도 있었어. 근데 과거에 안 했다는 거죠. 그리고 would는 일 거야 라는 의미죠. 뭐뭐 일 거야, will. 그거의 과거니까 일 거야, 가정이니까. 근데 would have 피피는 이었을 거야 라는 거예요. 이었을 거야 라는 의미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조동사 부분에 과거 부분이 다 정리가 되죠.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 이 부분 많이 어려워하시는데 꼭 많은 도움들이 되길 바라시고요. 영어 그렇게 어렵게 쓰지 마세요. 예, 지금까지 영사전이었습니다.